그러고 보니까 저희 엄마가 저한테 그런 얘기 많이 했거든요. 등골 빼먹어라 그랬는데 <laughs> 엄마 등골 빼먹는 게 맞는 말이네요.
그렇죠.
네.
예.
안녕하십니까. 주안나누리병원 관절센터 김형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주안나누리병원 관절센터 박주상입니다.
산후풍이 실제로 있는 질환인가요?
산후풍이라는 진단명, 병명이 정형외과적으로 따로 있진 않고요. 우리가 보통 출산 후 증후군이라고 산부인과에서는 얘기하는 것 같은데,
질환이나 그건 있을까요?
정형외과에서 사실 저희가 많이 접하는 질병은 출산 후에 손발에 힘줄이 붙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아침에 일어나면 손을 주먹 쥐기가 좀 뻣뻣하고 불편하다, 이런 거 증상부터 시작해서 심하신 분들은 우리가 이제 방아쇠 수지라고 하죠.
네,
완전히 걸려가지고 손가락이 안 펴지고 하는 그런 증상까지 생기는 분들이 있죠. 근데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 거의 풀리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출산 후에 뼈가 약해지는 거는 사실일까요?
출산 후 뼈가 약해진다고 하는 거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골밀도의 변화가 있냐라고 물어본다고 하는 것들은 이제 변화는 있다고 얘기가 돼 있거든요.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영양에 관련된 문제가 제일 많습니다. 출산 중에 입덧이 너무 심해가지고 잘 드시지 못해서 그렇게 되거나, 그리고 일부 부분 이상을 계속 아이한테 줘야 돼요. 엄마가 먹는 칼슘에. 그럼 엄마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칼슘이 자기한테 잘 안 오거든요. 뼈에서 있는 칼슘을 빼서 아이한테 줘야 되는 상황도 생기는 거니까 골밀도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.
애기랑 나눠 쓰는 거죠, 칼슘을.
그렇죠.
네.
예. 뼈가 약해지는 것 자체가 사실이라고 봅니다. 실제로 여러 가지 논문에서도 얘기가 됐고요.
그러고 보니까 저희 엄마가 저한테 그런 얘기 많이 했거든요. 등골 빼먹어라 그랬는데 <laughs> 엄마 등골 빼먹는 게 맞는 말이네요.
그렇죠.
네.
예.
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상처받게 한 벌 제가 받을게요.
출산 후에 뼈가 시리는 증상이 있다고 하시잖아요.
관절이 붓거나 힘줄이 붓거나 하는 증상이 시리게 느껴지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이제 차갑게 느껴지니까 따뜻하게 해줘야 좋을 것 같다 해서 찜질방 수준으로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죠. 사실 대부분이고, 원인이 차가워서 그런 거다 이건 아닌 것 같으니까 증상에 맞게 필요한 소염제라든지 아니면 맞는 물리치료라든지 그런 것들이 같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아내는 아기를 태국에서 낳거든요.
네. 오.
엄청 덥잖아요.
예.
일단 병원 병실에서도 에어컨이 빵빵하게 나오고요. 그 아무도 그거를 춥다고 어, 불만을 하지 않습니다.
네.
저희 아내도 더워 죽겠는데 무슨 따뜻한 찜질이냐 뭐 이랬었거든요.
그러니까 요즘 뭐 산후조리원 가면은 뭐 거의 찜질방 수준으로 이렇게 데펴놓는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아, 그거 생각해보면 정말 아우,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쾌적한 환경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에요.
출산을 하시면서 벌어진 골반이, 고관절이 혹시 안 돌아오게 되는 경우도 있을까요?
골반이 벌어진 다음에 안 돌아오는 경우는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고요. 조금 늦게 돌아오시는 분을 본 적은 있어요. 한 십 개월이 됐는데도 아직 벌어져 있으신 분이 있었거든요. 중간에 엑스레이 찍으면서 경과를 봤는데 구 개월, 십 개월쯤엔 돌아오게 했는데 보통 그거보다 훨씬 빨리 돌아오시는 게 일반적이니까 좀 늦게 들어오시는 분도 있어도 아예 안 돌아오는 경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.
골반이 그 벌어지지도 않았는데 아프다고 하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. 그러면 몇 가지 질환들을 의심을 하게 되잖아요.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사실은 출산 후에 골반이 아픈 원인은 그런 근골격계 질환 말고 산부인과적인 질환이 더 어, 많거든요.
어, 그렇죠.
그래서 산부인과에서 먼저 확인하시고, 산부인과 선생님께서 보시고 이거는 근골격계의 문제 같다, 그러면 이제 저희가 거기에 맞는 케어를 해드리면 되죠.
그렇죠. 그, 그렇게 산부인과 선생님께서 뭐 보시고 뭐 이제 천장관절이나 뭐 장골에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뭐 이렇게 의뢰가 들어오는 환자분들이 있는데, 근데 그런 부분들도 실제로 이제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잘 받으면 대개는 큰 문제가 되지 않고 뭐 예후가 나쁜 질환도 아니니까 골반이나 고관절에 통증이 있다라고 한다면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출산 후에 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네.
출산 후에 생기는 골밀도 감소라든지 그리고 골반의 변형 이런 것들은 대부분 정상적인 과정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는 것들이 대부분이고요. 꼭 골밀도의 보존뿐 아니라 여러 가지 근골격계 질환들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라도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빠른 시간에 가볍게 걷기 운동부터 시작해서 운동을 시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적절하게 건강한 자극이 주어지는 게 관절의 근육과 그리고 연골의 회복을 도와주는데 좀 도움이 된다라는 차차 좀 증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또 잘 드셔야겠죠. 보통 칼슘제 정도는 예, 예방적으로 먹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봐요.
가볍게 칼슘제 보충하는 정도는 산부인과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으면 추천할 만한 것 같습니다.
음.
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한다는 면에서 출산 후에 잘 드시고 건강을 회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얘기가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, 건강하세요.
좋아요. 건강하세요.
허리가 아플 땐 나누리병원, 무릎이 아플 때도 나누리병원, 나누리와 함께 워, 당신의 건강을.